오른쪽 표에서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로, 세로, 대각선에 있는 수의 합을 모두 같게 하려고 한다. 이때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그래서 가로로 더한 값도 모두 같고 세로로 더한 값, 그 다음에 대각선에 더한 값들이 전부 다 같도록 만들겠다라는 거죠. 일부터 구까지예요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아홉 가지 수니까 이 수를 전부 다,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일단 한 줄에 들어가는 수가 얼마인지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일 더하기 구가 십, 이 더하기 팔이 십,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육이 십 해서 십이 네 번 나오고 오가 하나 있으니까 일단 이 전체를 전부 다 더한 값은 사십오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한 줄에 들어가는 그 수의 합이 언제나 십오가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먼저 한 개씩 한번 해보면 어, 이 줄에 들어가는 수는 여기가 오하고 사니까 구지요. 그러니까 여기 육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는 뭐 다른 힌트는 없어요. 근데 자연수 x값이라 그랬으니까 x는 자연수니까 일단 일을 한번 넣어보면 일 대입해보면 여기가 오가 되니까 오가 여기 또 나오죠. 그래서 오는 안, 아, 일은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를 넣어보면 사 더하기 사니까 팔이 되겠죠. 그럼 x가 이가 되면 사 빼기 삼이니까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 되겠죠. 이때. 그럼 십일 더하기 사 되니까 십오가 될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x가 삼이 되면 구 더하기 사가 돼서 구를 넘어버리죠. 그 다음부터는 안 된다는 게예요. 그래서 문제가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x는 한 개씩 넣어보면 이건 몰라도 되고 이건 몰라도 돼요. 그죠? 그래서 x는 얼마다? 자연수 x값은 이밖에 될 수가 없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